겉바속촉. <laughs> 이 정도면 신발의 의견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번에 더러운 간호화 경연대회를 오픈을 했는데 60분이 지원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심사숙고를 해가지고 후보자를 19분을 뽑았어요. 그래서 19분을 뽑아서 이제 1등, 2등, 3등을 선정을 할 거고, 1등, 2등, 3등 다 간호화를 새로 바꿔드릴 거예요.
네.
너스키니 어떤 간호화가 있죠?
네, 너스키니에서 이제 판매량 1, 2, 3위를 하고 있는 에어 간호화, 코튼 간호화, 그리고 에어 쿠션 간호화 이렇게 해서 1, 2, 3등 세 분을 뽑아서 바꿔드리려고 합니다.
네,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더러운 간호화 경연대회 빠밤!
빠밤.
두둥. 자, 1번. 1번 후보입니다. 좀 느낌이 어때요?
아, 이게 블랙이라서 그렇지 확대해서 보면은 신을 만큼 신으신 것 같아요.
그쵸.
네.
제가 이분을 후보로 올린 가장 큰 이유가 검은색이 이 지경이 되도록 신었다라는 거는 많이 신었다. 생각보다 양호한데 원래 흰색이었나요? <laughs> 원래는 백신 아니야? <laughs> 아니에요. 색깔은 검정색이 맞습니다. 검정색이 여러분들 이 정도로 해지려면 진짜 많이 신은 거지.
흰색이 나오고 있어.
흰색이 나오고 있어. 전쟁 갔다 온 건가요? <laughs> 우리 아빠 일할 때 신는 신발 같아요. 살려달라고 소리치는 걸로 보이는데. <laughs> 이분은 검정색이 아니고 흰색이었으면 아마 탈락하셨을 건데 검정색이라서 제가 후보에 넣어드렸습니다. 자, 이분 검은색 신발 1번 후보였습니다. 자, 다음 2번 후보 빠밤.
아, 이분은 구겨 신는 신발이 <laughs> 아닌데 구겨 신으셨네요?
그쵸. 구겨 신으셨죠?
<laughs> 네.
요 뒤에가 다 눌렸어. 다 눌리고 이게 분명히 이렇게 얄쌍한 얄쌍한 간호화였을 거라고 여기가.
근데 왜?
<laughs> 근데 여기가 다 늘어났어. 발볼이 늘어났어. 오래된 노동으로 입을 차마 다물지 못하는 신발. 그래, 얘도 얼마나 힘들겠어. 응?
아니, 발등을 이제 닦아보았지만 발등만 깨끗하고 나머지가 다 차참.
맞아. 그래, 맞아. 은비 대표님 말씀대로 발등은 그래도 되게 수시로 닦아주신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 세월의 흔적, 이 뒤꿈치는 어쩔 수 없는 거지. 신발 비만. <laughs> 자, 2번 후보였고요. 자, 다음 3번. 3번 후보. 앞에는 이분도 역시나 깨끗해 보이는데 뒤쪽으로 보면 <laughs>
뭐지?
토슈즈 뒷창이 집에 개가 물어뜯은 듯.
와. <laughs> 죽이려고 차에 올려.
혹시 간호화를 죽이려고 차에 올려 출발해! 붕! 아! 아니, 저도 그래서 아니 왜 차에다 올려놓고 찍었나 그게 궁금했거든요.
간호화를 이제 보내주려고.
그랬나봐. 간호사 선생님들 뒤꿈치 괜찮은 거예요? 괜찮지 않아요.
<laughs> 아니요.
괜찮지 않아요. 진짜. 여기 3번 후보 빠밤. 자, 아까 후보로 봤던 아디다스랑 조금 비슷한 것 같죠?
네, 하지만 저 오른쪽 뭐야?
하지만 오른쪽이 어떻게 생겼을지. 따단.
폐소생했어.
곰팡이인 줄 알았대. 슬리퍼 응급처치 받았습니다.
근데 또 잘했어.
잘했어.
<laughs> 감사합니다.
면반창고. 그럼 면반창고가 튼튼해요, 여러분. 그쵸?
슬리퍼도 응급실 갔다 왔어요.
이게 여러분들 가끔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 있잖아. 아니 찢어졌으면 새로 사지 왜 저걸 계속 신고 다니는 거야 하는데, 일하다가 찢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진짜. 그러면은 그럼 일을 하는 중간에 어떻게 신발이 없는데, 여분의 신발이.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신는다고 그냥 저렇게 붙여놓고 한번 붙였더니 쓸만해.
또 신어져. 그러면은 더 신어보는 거지.
그리고 또 뭐 내가 이브닝 때 찢어졌어. 그럼 신발을 사러 갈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핑계긴 하지만 그렇지만 그러다 보니까 자꾸 신게 돼요. 여기 나오셨네. 신발 주인이 양양님이에요.
제 애착 신발이라고 근데?
애착 신발이래요.
<laughs> 애착.
없으면 간호를 못한대요.
그러면 진짜 인정.
이러면은 플라스타로 계속 수술을 해주셔야죠.
이제 그만 놓아주라고 하시는.
<laughs> 그래, 이거는 또 내 발에 길들여져 있었기 때문에 똑같은 제품을 사도 그 느낌이 안 나.
<laughs> 맞아, 맞아.
또 그 맛이 안 나.
맞아, 맞아.
맞아. 우리 나이키 면 반창고가 4번 후보였습니다. 다음 5번. 빠밤. <laughs> 혹시 신발이랑 합의가 된 일인가요? <laughs>
근데 좀 약간 슬픈 부분도 있어요.
아, 깜짝이야. 어떤 부분이 슬프신가요?
진짜 얼마나 열심히 일을 했으면 이렇게까지 처참하게 뒤꿈치 무슨 일이지?
그쵸. 그쵸. 아니, 이거 뭐냐고, 여러분. 꺾어 신었다기엔 아직 공중에 떠있는 뒤꿈치끈이 신기함. <laughs> 살아보겠다고. 얘도 살아보겠다고. 일어나 보겠다고. <laughs> 여러분 댓글이 너무 웃겨. 간호화가 전세계 나라를 팔아먹었나요? <laughs>
곰팡이.
화해탈인가요? <laughs>
아, 근데 그렇게 보일 수 있어.
아, 진짜 여기 위에 가리고 보면 약간 하회탈 같기도 하네요. 아니, 그 좀 무형문화재 아니야? 하회탈? 그렇게 표현하지 맙시다, 여러분. 5번 후보였고요. 다음 6번 후보입니다.
이거
자, <laughs> 앞에서 보면 어때요?
뭐지?
좀?
앞에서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더럽지는 않은데 왜 안 봐도 알 것 같지?
네. 왠지 왜 안 봐도 알 것 같아. 앞에서 보면은 아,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 발이 들어가 있으면 괜찮아 보여. 근데 뒤에서 딱 보니 <laughs> 여기 개미 들어가서 숨어서 살 것 같잖아.
신발 골격을 확인했어. 신발 내부 처음 봐요. <laughs> 저도 공장 가야지만 볼 수 있는데.
<laughs> 스왑하고 싶대. <laughs> 자, 이거는 여러분들 간호사 아니라 의료인만 알아들을 수 있는 건 스왑이 뭐냐면, 그러니까 균 배양을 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인정, 인정.
뭐 이렇게 몸에 농 같은 것들이 생기면은 이제 그 농을 이렇게 면봉 같은 걸로 이렇게 딱 해가지고 검사를 해요. 그래서 어떤 균이 자라고 있나 균을 배양을 하는 검사인데 여기에 지금 그걸 하고 싶대. 이 신발에다 스왑을 하고 싶대. 여기서 진짜 개미나 바퀴벌레 나와도 <laughs> 뭐라고.
아니, 근데 이거를 지금 사진 보내주신 분 여기 계세요?
계신가요?
아니 왼쪽을 봤을 땐 그렇게까지 또 오래 신은 것 같진 않은데 어떻게 이렇게
확실히 오른발잡이네요. <laughs> 비상금 넣어놔요, 안에다가. <laughs> 가정 있으십니까? 이름은 약간, 이 제보 주신 분 이름이 약간 남자분이시긴 하거든요. 가정 있으십니까? 보증금을 넣어놓으래.
<laughs>
<laughs> 비상금 넣어두십시오. 응. 아, 너무 웃겨. 자, 따단 7번. 이건 좀 확대하면 여러분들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어서 확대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빨아야지만 되잖아.
네, 그리고 재질 자체가 닦아서는 오염이 잘 지워지지 않는 솔질을 해야 하는 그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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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죄송해요. 신발이 피를 흘려요!
<laughs> 살려달라고. 원래 회색 제품인가?
모르겠어요. 저도 원래 제품이 무슨 색인지 모르겠는데.
아, 근데 끈을 봐서는 원래 흰색이었을 것 같은데.
그쵸? 이분이 권역응급의료센터에서 일하시는 분이라 그랬어요.
아.
그러니까 뭐 그래요, 여러분. 그냥 사진만 보고 아니 무슨 간호사라는 사람들이 감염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위생적이지 못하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다 또 그 속내가 있고 그렇잖아요. 물론 저 신발을 저러고 계속 신으면 문제가 있지. 근데 이제 어쩔 수 없는 경우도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 좀 이해해 주시면서.
그리고 저 피가 묻은 양상을 봤을 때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약간 신선한 <laughs> 블러드의 향이 느껴진다.
네. 그쵸?
색깔을 봤을 때 오래됐으면 거무튀튀할 텐데.
맞아. 자, 다음 11번 빠밤.
어?
이분은 뭐죠? 제가 잘못 넣은 건가요?
깨끗한데? 상상이 안 가는데.
신으면 멀쩡하죠, 여러분들. 신발을 신고 있으면 아니 이 간호사는 정말 깔끔하구나 라고 생각을 하지만 신발을 벗으면 빠밤.
알아차렸어.
자, 여러분 같은 간호화입니다. 같은 간호화입니다. 겉은 깨끗하지만 바닥이 힘이 들어가는 부분들 그렇잖아. 뒤꿈치랑 앞쪽 쏠리는 부분. <laughs> 강아지가 물어 뜯은 거라고 해주세요. 아니야, 진짜 간호사들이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일을 한다니까.
근데 안 돼. 이거는 건강상 이 간호화를 더 이상 신으면 안 될 것 같아.
맞아요. 들어보면 맞아.
여기가 함몰이 됐어.
이렇게 보면 진짜 세상 어제 산 간호화 같은데. 아까 수업하신다던 분 어디 가셨죠? 이것도 <laughs> 신으면 멀쩡해 보이지만 이분은 신발을 벗으면 안 돼.
<laughs> 같이 보내주세요.
절대 신발을 벗으면 안 돼. 지압이 되는 신발인가요? <laughs> 지압 될까요?
<laughs>
근데 진짜 무릎 나가요, 이분.
맞아요.
자, 이분이 11번이었고요. 자, 12번. 자, <laughs> 이분도 제가 좀 고민했어. 아, 앞에 분과 묶을까 고민을 했는데 이분은 심지어 이 간호화를 물려받은 거래요. <laughs> 물려받았대.
물려받았다고요?
물려받아서 이거를 거의 한 8년 신으셨다고 한 것 같아. 겉바속촉. <laughs> 이 정도면 신발의 의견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정답! 메디폼! 왜 물려준 거지? 그러게 말이에요. 간호화 왜 물려줬을까? 여기 앞에 봐봐. 무슨 진짜 메디폼 같다.
그러니까.
진짜 다 파졌다. 여기도 다 빵꾸나고. 끈이 안 끊어지는 게 신기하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되게 튼튼한가 봐. 이 샌들형 신발들이 그런가 봐요. 자, 12번이었고요. 자, 다음 13번. 빠밤. 아, 이분은 조금 귀엽죠.
네.
귀여워요. 근데 나를 정말 즐겁게 해줬어. 나를 너무 즐겁게 해줘서 제가 이분은 꼭 후보로는 넣어드려야겠다. 이분이 딱 보내주신 영상을 보고 제가 정말 만개했습니다. 이분 동영상으로 보내주셨어요. 네, <laughs> 이렇게 나를 즐겁게 해주셨어. 그래가지고 아, 이분은 꼭 내가 꼭 올려드려야겠다. 사진을 봤을 땐 귀여웠지. 근데
찍으시면서 웃으시는 것 같은데.
자가호흡이 가능한 운동화. 그래서 이분은 저에게 즐거움을 <laughs> 주셨기 때문에 그래서 후보로 올려드렸습니다.
까꿍.
흰 양말 신으면 티 안 나서 다행이에요.
저.
발바닥 더워서 창문 열어놓으셨네요. <laughs>
<laughs>
자, 이분이 13번이었습니다. 빠밤. 자, 이분도 이렇게 신발을 만드시는 대표님이시니까 아시잖아요. 이 재질이 얼마나 튼튼한 재질인 거 아시죠? 이게 구멍이 날 정도라는 거는 진짜 뭐 이거는 발가락으로 몇 번을 후려쳐야지 이렇게 구멍이 나는 걸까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스웨이드만 있는 게 아니라 안에 또 이지가 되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양쪽이 다 이렇게 뚫렸어.
이거는 뛰는 정도의 압력을 계속 주지 않으면은 풀리기 힘든데.
맞아. 자, 계속 이렇게 뛰어다녀. 이렇게 뛰어다녔어야 돼. 지리산 등반했네. 의심스럽네요. 좀 <laughs> 한라산 다녀오신 건 아닌가요? 발레하셨나요? <laughs> 이제 곧 샌들 되겠는데?
<laughs>
<laughs> 여러분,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에 집중해야 돼. 이 재질은 웬만해서는 뜯어지지 않는 재질.
맞아요. 오른쪽 거를 보면 안에 이지가 보이시죠?
그래, 뭐 이지가 뭔데.
그러니까 덧대어져 있는 <laughs> 덧대어져 있는 저게 있는데 저걸 뚫릴 정도로 열심히 근무를 하셨다니.
<laughs> 그러니까.
또 딴 데를 보면은 깨끗해요.
맞아. 이분도 내가 볼 땐 발톱 한번 빠지셨을 것 같은데. 시원은 하겠다 진짜.
발가락에.
<laughs> 그래서 14번 후보셨고요. 다음은 15번. 따단. 두 가닥의 연명을 하고 있습니다. 희망의 끈 놓지 않으리라. <laughs> 쪼리로 만들려고 일부러 찢은 거 아니죠? 간호화의 이름 오늘 내일.
오늘 내일.
<laughs> 이분도 성함은 모르겠는데 보내준 카톡의 아이디가 EM이야. 그런 거 보니까 응급실에서 일하시는 분으로 보입니다. 자, 여기 15번. 자, 다음 16번 후보 나오겠습니다. 빠밤.
자, 이분은 그쵸?
걸을 수가 없겠는데요?
양쪽이 다 찢어졌어요. 그런데 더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아, 이 정도면 좀 바꿔라 좀. 아니, 조심해야 돼. 이건 또 굽도 있어서.
맞아요. 넘어져요.
바꿔야 된다 이거는. 이제 그만 보내주세요.
정말
간호화의 끝을 잡고, 간호화의 끝을 잡고 나의 사랑을. 자, 16번. 16번 <laughs> 후보. 빠밤.
이거는 <laughs> 정상인 부분이 없는데.
여기도 찢어졌어요. 여기도 보면 찢어졌어요. <laughs> 어디 갔나요?
끈이 없어.
<laughs> 이건 정말 소생 불가. 아니 좀 근데 이 정도로 찢어지면 조금 불안하지 않나? 언제 뜯어질지 모르잖아.
내 발과
신발이 날개 달고 떠날 준비야. <laughs> 놓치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보인다.
지금 여러분들 난리 났어 지금.
일부러 그런 거. <laughs>
<laughs> 아, 너무 좀 우프다 진짜. 진짜 우프다는 표현이 여러분 딱 맞습니다. 밑창은 튼튼한가 봐 그래도. 그러니까 이게 자, 아까 그 위창과 <laughs> 아까 그 하얀 신발의 위창과 이 신발의 밑창을 합치면 대단한 신발이 나올 것 같은데?
그 막 밑창이랑
너스키니에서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이거 진짠데?
연구를 해보아야겠다.
최강 조합일 때 그거 진짜. 근데 그거 만들면 너스키니 망하는 거 아닙니까?
아무도 안 사서.
<laughs> 한 번 사면은 그만둘 때까지 버리지 않고 새로 사지 않아.
<laughs> 신발 장사 다 망하겠네요.
신발 장사 다 망해. 간호화 장사 다 망해. 어쨌든 자, 여기가 17번. 자, 이제 2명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18번 후보 갑니다. 빠밤. 무엇이죠? 숨은 그림 찾기. 찾아보세요.
설마 밑창이 없는 건 아니죠?
밑창이 없으면 신을 수가 있나요? 신발이? 신발이 밑창이 없으면 못 신죠. 이 신발의 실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빠밤.
이 걸으실 수 이 어떻게 이렇게 걸어다니?
아니 그래도 여기가 안 뜯어져서 걸어는 지나봐. 그치?
아, 발 옆으로 억지로 빼지 않으면.
이렇게 걸어는 지나봐.
그렇다.
어떻게 이렇게 양쪽이 다 뚫리지? 나도 처음에 이 사진을 보고 뭐야 귀여운데? 하고 딱 봤더니 웬열. <laughs> 누구심? 저 정도면 데코 아닌가요? <laughs> 페이크 에디션. 신발아 춤췄니? 나 이제 호상이니까 보내주자. <laughs> 자, 이제 19 마지막 19번째 후보 빠밤.
와.
와, 이분 여러분 이 신발이 진짜 리얼 초창기 간호화거든요. 맞아 여러분, 할머니 신발 효도화라고 부르는 고향만두가 썩은 만두가 된 것 같은 신발이에요.
만두가 썩은 만두가 그래도 딤섬처럼 생겼네.
그리고 봐봐, 이 밑창도 밑창인데 여기 봐봐, 여기 또 엄지발가락이 튀어나왔어. 근데 이거는 나도 이 신발 신을 때 여기 무조건 터졌어. 무조건. 제가 여러분들 키가 좀 큰 편이거든요. 제 키가 172인데 발도 커요. 키가 크니까. 그래서 발이 원래 제 사이즈로 치자면은 만약 간호화 이런 작업화를 신어야 된다 그러면은 260을 신어야 되는 게 맞아. 근데 여러분들 이 간호화는 250까지밖에 안 나와요. 나는 5만 더 커도 그래도 좀 더 편하게 신을 수 있는데, 그래서 이거를 250짜리를 샀지. 난 신규 때 무조건 우리는 간호화가 다 이거였으니까. 그래서 저거를 신으면은 여러분 발이 신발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되잖아. 근데 나는 발이 이렇게 신어야 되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구겨서.
발이 자꾸 이렇게 아프니까 간호사들이 뒤에를 좀 구겨 신는다고 했는데 신규 때 구겨 신잖아요. 차라리 내 발톱을 뽑는 게 낫지.
<laughs>
<laughs> 혼날 바에는 발톱을 뽑는 게 낫지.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될 신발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야. 그러고 나면 여기가 얼마나 아파. 진짜 아파. 그러면은 구부린다고 구부려도 엄지발가락은 튀어나와 있으니까 맨날 이 부분이 이렇게 터지는 거예요. 난 진짜 발이 너무 아팠어. 그래도 지금은 너스키니 같은 데도 큰 사이즈 나오잖아요. 몇 사이즈까지 나오나요?
네. 저희 85.
85까지. 그 남자 간호사들도 요새 많아졌으니까. 그래도 나아지고 있긴 하지만 간호화가 진짜 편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 엄지가 괜히 뜯어지는 게 아니라니까.
아니, 선생님들, 이 선생님께는 투표를 하지 마세요.
왜? <laughs> 왜? 왜?
그냥 드려야 돼.
그냥 드려야 돼, 이분은?
네, 그냥 이분을 제외한 분들 중에서 투표를 해서 세 분을 드려야 되지, 이분한테는 투표를 하지 마세요.
근데 어쨌든 자, 그렇게 간호사들이 많이 힘들게 일을 하고 있다. 자, 여러분 이제 숨 쉬세요. <laughs> 냄새 안 납니다. 여러분 숨 쉬세요.
<laughs>
후보는 일단 제가 다 보여드렸어요. 이제 투표를 여러분들이 진행을 해주실 건데 1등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1등은 19번. <laughs> 아이, 19번 뽑지 말라 그랬는데 다 19번만 뽑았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19번일 줄 알았어.
맞아, 맞아.
자, 그럼 2등, 다음 2등, 2등, 2등 18번. 18번이 어떻게 생겼던 거였죠? 아, 우리 미창. <laughs> 우리 미창.
<laughs> 이거는 인정이지.
자, 18번 2등. 자, 그럼 3등. 우리 4등까지 뽑을 거예요.
네.
19번은 무조건 드리기로 하셨으니까.
드리니까.
자, 3등은 12번. 자, 여러분 12번이 누구였을까요? 나도 기억이 안 나.
전혀.
자, 12번. 두둔 메디폼! <laughs> 메디폼.
진짜 잘 뽑으신다. 진짜 되실 분들 다 되셨네.
아, 그쵸. 되실 분들 보죠. 자, 메디폼님 3번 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마지막 우리 19번 분이 아니었다면 선물을 받지 못했을 우리 마지막 4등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7번. 아, 이게 좀 긴장감이, 아, 이게 17번이 누군지 모르잖아. 지금 또 어떻게 생겼는지를 몰라. 17번이 누굴까요? 빠밤. 아, 우리 검은 날개. <laughs>
<laughs> 맞아.
이분도 너무
검은 날개가 4등으로 당첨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이렇게 해서 무슨 경연대회야. 더러운 간호사.
더러운 간호화.
아, <laughs>
<laughs> 어. <laughs> 어.
자꾸 왜 이래. 자, 1, 2, 3, 4등 뽑느라고 고생하셨고, 이렇게 흘러가면 안 되는데. 나 되게 감동적으로 여러분 준비한 게 있거든요.